샬롬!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오늘의 삶을 위하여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음성에 조용히 귀 기울이는 하루의 첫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십 장 말씀입니다.
제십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은나팔 둘을 만들되 두들겨 만들어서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며 진영을 출발하게 할 것이라. 나팔 두 개를 불 때는 온 회중이 회막문 앞에 모여서 내게로 나올 것이요, 하나만 불 때는 이스라엘의 천부장된 지휘관들이 모여서 내게로 나올 것이며, 너희가 그것을 크게 부을 때에는 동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며, 두 번째로 크게 부을 때에는 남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라. 떠나려 할 때에는 나팔 소리를 크게 불 것이며, 또 회중을 모을 때에도 나팔을 불 것이나 소리를 크게 내지 말며, 그 나팔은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들이 불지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니라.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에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또 너희의 희락의 날과 너희가 정한 절기와 초하루에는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물을 드리며 나팔을 불라. 그로 말미암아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둘째 해 둘째 달 스무 날에 구름이 증거의 성막에서 떠오르매 이스라엘 자손이 시내 광야에서 출발하여 자기 길을 가더니 바란 광야에 구름이 머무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따라 행진하기를 시작하였는데, 선두로 유다 자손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유다 군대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 이끌었고, 잇사갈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 이끌었고, 스불론 자손 지파의 군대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이끌었더라. 이에 성막을 거둠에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이 성막을 메고 출발하였으며, 다음으로 루벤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출발하였으니 루벤의 군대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 이끌었고 시므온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 이끌었고 갓 자손 지파의 군대는 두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이끌었더라. 고핫인은 성물을 메고 행진하였고 그들이 이르기 전에 성막을 세웠으며 다음으로 에브라임 자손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에브라임 군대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가 이끌었고 므낫세 자손 지파의 군대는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이끌었고 베냐민 자손 지파의 군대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 이끌었더라. 다음으로 단 자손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이 군대는 모든 진영의 마지막 진영이었더라. 단 군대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 이끌었고 아셀 자손 지파의 군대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이끌었고 납달리 자손 지파의 군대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이끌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진할 때에 이와 같이 그들의 군대를 따라 나아갔더라. 모세가 모세의 장인 미디안 사람 르우엘의 아들 호밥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주마하신 곳으로 우리가 행진하나니 우리와 동행하자. 그리하면 선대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복을 내리라 하셨느니라.
호밥이 그에게 이르되
나는 가지 아니하고 내 고향 내 친족에게로 가리라.
모세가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당신은 우리가 광야에서 어떻게 진칠지를 아나니 우리의 눈이 되리이다. 우리와 동행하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리시는 대로 우리도 당신에게 행하리이다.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삼 일 길을 갈 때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삼 일 길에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그들이 진영을 떠날 때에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위에 덮였었더라. 궤가 떠날 때에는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하였고 궤가 쉴 때에는 말하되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
하였더라.
애굽을 탈출한 뒤 일 년이 지나 두 번째 유월절 절기를 지킨 하나님의 군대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으로의 여정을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하여 시내산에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과 약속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 한가운데 임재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군대로 구성하시고 성막을 중심으로 진을 치도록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친 진의 모습은 성막을 중심으로 레위인들이 둘러 진을 치고 그 주위로 이스라엘 각 지파가 크게 둘러 있는 모습입니다.
군대가 지휘관을 중심으로 진을 치는데 진의 모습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군대의 지휘관이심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진을 시작할 때 구름 기둥을 따라 맨 앞에 언약궤가 위치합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가 가장 앞서가는 그 모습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군대에 앞서가시며 지휘하고 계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세는 십 장의 마지막 삼십오 절, 삼십육 절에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궤가 떠날 때 모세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궤가 쉴 때에는 말하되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 모세는 하나님께서 지휘관 앞서 가실 때 대적들을 흩으시고 그들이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해달라고, 그리고 전투가 끝난 이후 이스라엘 가운데 좌정하셔서 이스라엘을 다스리시고 이끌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애굽의 군대를 홍해에서 물리치시고 아말렉과의 전투를 승리하게 하시는 용사이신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군대의 지휘관이 되어 이스라엘을 위해 싸우시고 이스라엘을 보호하고 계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이 전쟁은 이스라엘이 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직접 지휘하시고 하나님께서 손수 싸우시는 전쟁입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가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과 언약하셨기 때문에 절대로 그의 백성을 떠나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반드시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것은 가나안 민족의 입장에서는 어쩌면 불공평한, 이미 결과가 정해져 있는 싸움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편에 서시고 이스라엘과, 아니 이스라엘 앞서 싸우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천하의 용맹한 장수가 지휘하는 군대는 그 존재만으로 적들이 두려워할 것인데, 이스라엘 군대를 지휘하는 장수는 어떤 장수와도 견줄 수 없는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담대할 수 있고 그 적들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구되는 것은 지휘관이신 하나님의 명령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고 그 명령을 따라 행군하며 싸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군대는 깨어있어 지휘관이신 하나님의 명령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나팔을 통해 분명히 알려주어야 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팔을 통해 들려오는 하나님의 명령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군대인 이스라엘은 언제나 지휘관이신 하나님의 명령에 집중하고 그 명령에 따라 행동해야 합니다. 또 본문은 나팔은 군대에 대한 명령의 수단이기도 하지만 나팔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기억하시는 수단이기도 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절기의 나팔을 부는 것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기억하시기를 간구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시기를 바라는 나팔이지만 본질은 하나님께서 결코 우리를 잊지 않으신다는 것을 그의 백성인 우리가 기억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하나님의 자신의 백성과 약속하셨기 때문에 절대로 자신의 백성, 자신의 군대를 잊지 않으시고 떠나지 않으실 것입니다. 나팔을 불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시기를 바라는 그 행동들은 결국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언제나 기억하고 계신다는 것을 확신하기 위한 것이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광야를 떠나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스라엘의 군대들과 같은 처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광야와 같고 힘들고 어렵겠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싸우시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 속에 강한 적이 나타나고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한가운데 있을 때라도 우리는 이 사실을 붙잡고 기억하고 확신해야 합니다. 그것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나팔과 같은 말씀에 집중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팔을 부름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한 것처럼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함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다시 되뇌이고 그것을 확신하며 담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팔을 따라 움직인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기도함을 통해 지금 이 시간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그 뜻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담대할 수 있고 어떤 문제도 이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과 함께 하시고 백성을 대신하여 싸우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싸우신다는 것은 변치 않는 진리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상황에 따라 환경에 따라 변하기 때문에 우리는 흔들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 낙담하고 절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모든 예배의 시간을 사모하고 성경을 읽고 묵상하기에 열심을 내는 우리 서울중앙교회 성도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주어진 일상의 삶 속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성실하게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함을 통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우리의 삶은 기쁨과 평강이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며 그 말씀들 따라 기도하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는 데 힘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은 변치 않으시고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 가시는 분이지만 우리가 약하고 연약하여서 그 말씀을 의심하고 상황과 환경으로 말미암아 낙담할 때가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매일매일 깨어서 말씀을 의지하게 하시고 매일매일 깨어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고 경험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체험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평강하도록, 기쁨이 넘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확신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의 하루의 삶이 평강하며 기쁨 넘치기를 소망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